사십팔 쪽 유닛 일 수의 일치. 자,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를 써라. 가보죠. 자, 첫 번째, 자, 단수 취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단수. 첫 번째는 단수입니다. 자, 이거 중요하죠? Each나 every, 뭐뭐 thing, something, nothing, anything, someone, no one, anyone, somebody, anybody, nobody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단수. 자, 이것들은 복수가 아니라 뭐라고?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우리 그때 왜 항상 each나 단수 명사, 단수 동사 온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지? 그래서 자, 뜻은 모든이란 뜻이지만 그래서 복수 명사 쓰는 게 아니라 단수 명사 온다. 이게 이제 예외적인 경우잖아. 자, 예문 보면 모든 학생들은, 우리 학교의 모든 학생들은, 자, every student가 주어. 동사는 뭡니까? Has a locker. 사물함을, 개인 사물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every 모든인데 students예요, student예요? student 단수 명사가 온다. 알겠죠? 그리고 이것도 뭐다? 단수 동사가 온다. 자, 그래서 every나 모든이나 each 각각, 아까 전에 또 밑에 나왔죠? each, 뭐뭐 thing, 뭐뭐 one, 뭐뭐 body 이런 거 다음에는 뭐가 온다? 단수 명사가 온다. 그리고 얘가 주어라면 동사도 단수 동사. 무조건 단수 취급합니다. 복수가 올 이유가 없어요. 또 something is wrong with my car. 무언가가 잘못됐어. 내 차에. 차에 뭔가 잘못됐어. It makes a noise whenever I brake. 내가 브레이크를 잡을 때마다, 자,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이런 뜻이에요. 같은 말은 뭐 있습니까? Every 또는 each tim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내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제동을 할 때마다 소리가 삐걱삐걱삐걱 나더라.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다. 차에. Something이 주어잖아. 그래 동사는 뭐가 왔습니까? Is 단수 동사가 왔다. 예문 한 개 더 볼게. Every room in this hotel. 이 호텔의 모든 방은, 모든 방은 주어 is 매일매일 청소된다. 청소가 매일매일 된다.
자, 그리고 학과명, 국가명도 단수 취급합니다. S가 붙더라도 자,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자, mathematics, 수학이죠. S 붙었다. 이거 복수예요? 아닙니다. 그냥 수학이라는 말 자체가 mathematics이기 때문에 이거는 복수의 S가 아니거든. 그래서 S가 붙었다고 복수형 쓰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수학, 학과명은 단수 취급. 이, 수학은 과목입니다. 어떤 과목? 많은 학생들이 싫어하는 그런 과목입니다. 싫어합니까?
좋아하지만
아, 좋아하진 않아. 어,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지?
수학을
어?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수학보다 영어가 좀 더.
음? 자, 많은 학생들이 싫어하는 과목이다. 영어가 더 싫다고?
아, 예, 그 뜻이
자, The Philippines. 필리핀은 섬나라. 여러 섬들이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Philippines지만 S 붙었다고 이거 복수다 아니다? 아니다. 단수 취급합니다. 국가명, 주어, 동사, consist of 이렇게 왔어요. 자, consist of는 뭐예요? consist of 뭐뭐로 뜻하는 사람.
어, 구성되다.
그렇지? 뭐뭐로 구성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필리핀은 대략 한 칠천백 개의 섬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와, 진짜 섬 많죠? 우리도 섬 많, 많은데 우리보다 훨씬 많습니다. 우리도 왜 다도해 해가지고 다도, 섬이 많은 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섬이 많은데 필리핀은 뭐에 비하면 세 발의 피다. 자, physics 뭐고? Physics. Physics. 물리학이라는 뜻이에요. 물리학도 S가 붙었지만 is 단수 취급합니다. Politics, 정치학 또 S 붙었지만 단수. 학문명에 S가 많이 붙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복수 아니고 뭐다? 단수 취급합니다. 물리학은 과학의 한 분야이다. 그 다음에 시간이나 거리나 금액이나 무게도, 어? 잠깐 보자. five kilometers. 오 킬로미터네. 어, S 복, 복수명사잖아. 근데 왜 is 왔어? 이거 뭔데? 오 킬로미터는 is not a short distance to work. Walk. 걷기에는 짧은 거리가 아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이런 복수의 개념이 아니고 오 킬로미터라는 하나의 덩어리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얘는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복수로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한다? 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오 킬로미터라는 것은 걸어가기에는 가까운 거리가 아니다. 하나의 개념으로. 그래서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오 킬로미터라는 하나의 덩어리. 또 오 달러라는 하나의 덩어리. Five dollars is a lot of money for a student. 오 달러는 학생에게는 큰 돈이다. 많은 돈이다. 오 달러 하나 둘 셋 넷 이런 개념이 아니고 오 달러라는 통 하나의 개념이다. 되겠어요? 시간도 마찬가지야. ten hours is not enough to study for the final exams. 열 시간은 충분치 않습니다. 뭐 하기에? 공부하기에. 뭐를 공부해요? 기말 시험. 기말 시험을 위해 공부하기에 충분치 않은 시간이다. 뭐 열 시간. 열 시간 공부해갖고 백 점 맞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래서 시간이나 거리, 시간, 거리, 금액, 무게도 오십 킬로그램이라는 것은 뭐 무겁다. 손으로 들기에는 뭐 이렇게 들기에는 무거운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오십 킬로그램이라는 것을 하나의 덩어리로 본 거죠. 되겠습니까? 자, 밑에 동명사구나 명사절이 주어가 되는 경우. 자, 볼까? Smoking cigarette. 담배를 피우는 것은 주어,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로 취급해야 돼. Is a bad habit. 나쁜 습관이다. 담배를 피우는 것은 나쁜 습관이다. Where Jessica went is a noun. 자, 요거는 뭐예요? 의, 주, 동의 간접 의문문이거든. 근데 이거 전체가 뭐가 됐어? 주어가 된 거야. 제인이, 아, 미안. 제시카가 어디로 갔는지는 is. 알려져 있다, 안 알려져 있다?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where Jessica went가 절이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이 주어가 되면 복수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단수 취급. 그렇지. 그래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Eating breakfast every morning. Every 다음이니까 단수 명사 나왔고 매일 아침마다 아침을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is good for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에 좋습니다. 진짜 좋은가? 요새는 또 아니라는 사람도 있고 뭐 하루에 꼬박 세 끼를 챙겨 먹는 습관은 그렇게 오래된 역사가 아니거든요. 우리 인류는 보통 하루에 많이 먹으면 두 끼 정도. 조선시대도 그랬고요. 우리가 지금 이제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니 안 좋니 그런 얘기는 많이 있어요.
그런데 배가 고프다? 무조건 먹어야지. 배가 고프면. 근데 배 안 고픈데 억지로 먹는 것까지 뭐 건강에 좋다라고 얘기는 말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전에 뭐, 자, 단수 취급하는 거 우리 복습해보자. 뭐, every, each. 특히 요거, 특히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Each나 every 요거는 특히 잘 나옵니다. 뭐, 뭐, thing 요런 것들. 자, 단수 취급하고. 그 다음에 학과명, 국가명, 필리핀, mathematics. 자, 시간, 거리, 금액, 무게 이런 것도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요건 하나 적어 놓자. 하나의 덩어리. 하나의 덩어리로 취급한다. 자, 이것도 하나 적어 놓고 가면 편하겠죠. 그 다음에 동명사구나 명사절이 주어가 되면 동사는 복수 쓰는 게 아니라 단수를 쓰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뭐예요? 단수가 아니라 이번에는 복수 취급하는 거 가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both A and B 뭐지? A와 B 둘 다 무조건 얘는 복수잖아. A, B 둘 다니까. Julie and I were born in two thousand eight. 줄리와 나는 이천팔 년에 태어났다. 당연히 Julie and I는 was가 아니라 were. were. 자, 그런데 A and B가 하나의 개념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단수 취급합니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리지만 천천히 하는 것이 결국 경주에서 이긴다. 이거는 slow and steady가 하나의 개념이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개념이야. 맞죠? 그래서 얘는 뭐다? And, A and B 구조지만 뭐가 나왔어요? 단수 동사가 나왔어. 그래서 S가 붙었잖아. 이게 가능한 이유는 slow and steady는 하나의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카레밥. 카레밥 뭔데? Curry and rice죠. Is야, are야? Is야. 카레밥 뭐 카레 먹고 밥 먹고 따로 먹니? 따로 먹을 수도 있지만 카레밥은 하나의 개념이다. 그래서 and가 물론 들어갔지만 단수 취급, 복수 취급. 단수 취급. 근데 그런 예외적인 경우를 빼고면 Julie and I, my sister and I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복수로 취급합니다. 내 여동생과 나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자, the 플러스 형용사 이것도 자, 자주 나오니까 기억해 주세요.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The blind는 뭡니까 그러면? Blind people이야. Blind people. 이런 개념이에요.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복수가 되겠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한 사람들 해서 복수가 돼요. 그래서 동사가 뭐가 왔습니까? Are이 온 거예요. 자, is 아니고 the blind are able to read by using their hands. 아, read. 자, 뭡니까? 어, 이 시각장애인들은 그들의 손을 사용함으로써 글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점자가 되겠죠. 점자. 그래서 the blind는 blind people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the injured 하면 뭘까요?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The injured. 어떻게 해석할까? injured 하면 부상당한 거잖아. 그래서 뭡니까? 부상자들. 자, 그래서 injured people이 되는 거예요. 부상을 입은 사람들은 병원으로 후송되었습니다. 병원으로 보내졌습니다. 되겠어요? 자, a number of는 many의 의미입니다. Many. 자, 요거는 뭐하고 같다? Many. A number of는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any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명사 왔겠죠? A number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자, 많은 사람들이 were waiting. 기다리고 있었어요. 은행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비교해 볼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는 개념이고, 자, 그래서 단수 취급합니다. The number of owls, 올빼미의 숫자입니다. The number가 주어, 동사는 are이 아니라 is가 왔어요. 매년 decreasing, 감소하고 있습니다. 뭐뭐의 수가 계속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보자. A number of children, 많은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써보면 a number of는 뭐라고? 뭐 많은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뒤에는 복수명사 그리고 복수 동사, 이게 기본이잖아. 그죠? 하지만 비교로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는 뜻이고 the number of 다음에 당연히 복수명사는 옵니다. 하지만 하지만 뭐가 온다? 동사는 단수 동사가 옵니다. 요거 두 개 차이점. 차이점이 나는 곳은 요거, 요 부분. 얘는 복수 동사가 아니라 단수 동사가 온다. 그렇죠? 올빼미들 복수 명사지만 the number of랑 만나서 동사는 is가 되었습니다. 되겠습니까? 항상 복수 취급하는 경우 both A and B. 물론 예외는 있어. 카레밥처럼. 그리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한 사람들. 자, 또 있지. 이런 거 뭐 있노? 부자, the rich 하면 뭐예요? 여기 적을까? The rich는 뭐예요? The rich. 부유한 사람들. 그렇죠? The poor 하면 뭔데요? 가난한 사람들, poor people. 나 이런 등등등 많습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